그냥 보관함 하나였어요. 작고 회색이고 말도 안 하는 문 하나. 그런데 그 앞에서 저는 멈췄습니다. 왜냐고요? 그게 나라 전체를 바꿔놓았거든요. 제 머릿속에서요. 기계 같은 도시일 줄 알았어요. 불친절하고 사람 냄새 없는 시스템들만 가득할 줄 알았죠. 그런데 그날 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편하게 쉬세요. 그건 택배가 아니라 누군가의 배려가 조용히 건넨 손길이었어요. 도대체 한국은 어떻게 디자인으로 사람을 안아주는 나라가 된 걸까요? 제 이름은 마르셀린 뒤보아예요. 프랑스 파리에서 UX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죠. 옷이나 가구처럼 눈에 보이는 걸 디자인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앱이나 웹사이트, 기계 인터페이스 같은 것들을 만드는 일을 해요. 제 일은 결국 사람을 이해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떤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지, 어떤 순간에 불편함을 느끼고 언제 작은 것에 감동하는지 그런 걸 고민하는 게 제 일이에요. 어느 월요일 아침, 늘 그렇듯 미지근한 커피를 마시며 메일함을 열었는데 제목이 딱 이렇게 써 있었어요. 한국에서 온 협업 제안, 한국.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가본 적도 없고 가야겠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나라였거든요. 메일을 열어보니까 저희 회사랑 서울에 있는 어떤 기술 스타트업이 협약을 맺었고 그쪽에서 UX 디자이너 한 명을 3개월 동안 초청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저를 추천한다고 써 있었죠. 정말 눈을 몇 번 깜빡였는지 몰라요. 나라고? 솔직히 말해서 제 첫 반응은 설렘보다는 당황에 가까웠어요. 한국에 대해 아는 거라고는 사촌 언니가 가끔 보여주던 드라마 몇 편, 그리고 유튜브에서 본 매운 음식 챌린지나 번화한 길거리 시장 정도였거든요. 옆자리에 앉아있던 동료 알렉스가 여느 때처럼 바게트 샌드위치를 먹고 있길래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저 한국 출장 갈지도 몰라요. 알렉스가 고개를 번쩍 들더니 묻더라고요. 진짜? 무슨 일로? 서울에 있는 기술 스타트업이랑 협업 프로젝트가 생겼대요. 디자이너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갑자기 웃으면서 아니, 거기도 UX팀이 있어? 이러는 거예요. 저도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연히 있겠죠. 그래도 괜히 좀 낯설긴 해요. 알렉스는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조심해. 택배 오면 거리에서 직접 뛰어가서 잡아야 할 수도 있어. 우리 둘 다 웃었지만 사실 그 말 속엔 무지함이 살짝 묻어 있었던 것 같아요. 나쁘게 말한 건 아니었지만 솔직히 저희는 잘 몰랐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에 대해 떠올리면 시끄럽고 북적거리는 시장, 오토바이, 생선 파는 아저씨, 목소리 같은 이미지밖에 없었어요. 그날 저녁 모니터 화면에 있는 비행기 아이콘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출국까지 딱 2주가 남았더라고요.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도시. 사실 저는 늘 그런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가볍지가 않았어요. 낯선 언어, 익숙하지 않은 음식, 전혀 다른 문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일이었어요. 제가 실수하면 어떡하나, 괜히 민폐만 끼치는 거 아닐까 걱정도 많았죠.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 이번 기회를 안 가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겠다, 이런 속삭임이 들렸어요. 그래서 결국 그날 밤 매니저에게 간단하게 문자 하나 보냈죠. 가겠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어요. 며칠 동안 한국 여행 가이드북을 사고 기초 한국어 앱도 깔고 스케치북이랑 펜도 챙기고 준비를 하긴 했지만 솔직히 제 마음보다 제 캐리어가 훨씬 준비가 잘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출발 전날 밤 혼자서 베란다에 나가 담요를 두르고 앉아 있었어요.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파리의 불빛은 여전히 따뜻하고 평화로웠어요. 그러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말했죠. 이번 선택 실수일까? 괜히 간다고 했다가 나랑 너무 안 맞는 나라면 어떡하지? 한참 고민하다가 조용히 직접 확인해보자 라고 말했어요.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그 작은 결심 하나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요. 인천공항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서울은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다가왔어요. 공기는 맑았지만 기계와 비가 섞인 듯한 바쁜 냄새가 났고 사람들이 걸어가는 속도는 마치 다들 어디론가 늦을 것처럼 빨랐죠. 노인분들도 아이들도 누구 하나 천천히 걷는 사람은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커다란 캐리어를 끌면서 눈치를 보듯 따라갔죠. 아, 이건 상상했던 분위기랑 완전 다르네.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사실 한국에 오기 전에는 좀 시끄럽고 정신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시장처럼 북적북적하고 정리가 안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서울은 정반대였어요. 뭔가 정해진 흐름처럼 느껴졌다고 해야 할까요? 마치 도시 전체가 바쁜 사람들을 위해 설계된 것 같았어요. 공항에서 기다리던 기사님이 저를 픽업해서 강남에 있는 숙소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강남이라는 이름은 예전에 노래로만 들었던 곳이었죠. 건물은 겉으로 보기엔 화려하진 않았지만 아주 단정하고 깔끔했어요. 수많은 창문 사이로 제 방이 있는 8층을 바라봤죠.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전 살짝 놀랐어요. 방은 좁았지만 그 안에 숨은 기능들이 정말 놀라웠거든요. 원룸이라고 부르는 이 작은 공간 안에는 벽에 접히는 침대, 매끄럽게 열리는 서랍 달린 책상, 그리고 수납장 안에 조용히 숨어 있던 세탁기까지 있었어요. 마치 숨바꼭질하듯 필요한 것들이 잘 정돈돼 있었죠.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이건 진짜 기가 막히게 똑똑하다. 서울 생활이 걱정스럽던 제 마음이 그날 처음으로 살짝 편안해졌어요. 어쩌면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짐을 좀 정리하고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문득 디자인 회의용 스케치를 하려면 펜이랑 노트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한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주문해봤죠. 내일 도착이라고 써 있었지만 솔직히 믿지 않았어요. 프랑스에서는 택배가 며칠씩 늦는 게 당연했으니까요. 다음 날은 회사에서 하루 종일 바빴어요. 처음 만나는 동료들, 낯선 언어, 심지어 커피 머신도 한국어로만 말하더라고요. 집중하려고 애썼지만 머리가 띵했어요. 저녁에 집에 도착하자마자 엘리베이터에서 급하게 올라가 문 앞을 확인했죠. 그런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택배 상자도, 메모도, 아무 흔적도요. 아, 역시 잃어버렸나 보네. 실망감에 한숨을 쉬었죠. 그때 핸드폰이 진동했어요. 문자 메시지가 떴고 반은 한국어, 반은 영어로 써 있었어요. 택배가 보관함 B2번에 도착했습니다. 아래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4927. 보관함? 저도 모르게 소리내어 말했어요. 현관 근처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어제 엘리베이터 옆에서 봤던 회색 벽과 작은 문들이 떠올랐어요. 그땐 그냥 창고인 줄 알았죠. 다시 1층으로 내려가 조용히 그 회색 벽 앞으로 다가갔어요. 마치 큐브 퍼즐처럼 작은 문들이 나열돼 있었고 각 문마다 번호와 조그만 화면이 달려 있었어요. 코드를 입력하자 찰칵 소리와 함께 B2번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그 안엔 주문했던 펜과 노트가 딱 맞게 담겨 있었어요. 비에 젖지도 않았고 아무 문제도 없었죠. 복잡한 설명도 없었고 기사님과 연락할 필요도 없었고요. 저는 멍하니 그걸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진짜 대단하네. 스케치북을 들고 방으로 돌아오는 길. 입가엔 저도 모르게 이상할 정도로 편안한 미소가 맴돌았어요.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생각보다 훨씬 앞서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죠. 저는 이제 따라잡아야 할 사람 중 한 명이었어요. 그날 택배 보관함에서 작은 감동을 느낀 이후로 제 눈엔 서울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단순히 보관함 하나 때문이 아니었어요. 도시 전체가 말없이 설명하고 있었던 거였죠. 며칠 후 아침, 사무실 근처 카페에 들렀어요. 서울에 온 지는 일주일도 안 됐지만 하나하나가 아직 낯설었어요. 횡단보도에선 멜로디가 울리고 지하철은 조용한데 질서정연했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서로 살짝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나누더라고요. 그 조심스러움이 어쩐지 참 인상 깊었어요. 라떼 한 잔을 주문하고 결제를 하려고 카드 지갑을 꺼내려는데 점원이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카운터에 붙은 QR코드를 가리키셨어요. 여기요. 하고 영어로 말씀하시더라고요. 폰으로 코드를 스캔하자마자 결제가 딱 끝났어요. 현금도, 잔돈도, 카드 기계도 없이요. 눈 한 번 깜빡이는 사이에 모든 게 끝났다고 해도 과장이 아니에요. 와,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어요. 그게 시작이었어요. 밖으로 나오니 구름이 잔뜩 낀 하늘이었고 저는 우산을 안 들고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길가에 투명한 비닐 우산들이 가지런히 꽂혀 있는 거예요. 간단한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는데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나중에 돌려주세요. 영어랑 한국어로 함께 써 있었어요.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잠금 장치도 없고 등록도 안 하고 보증금도 없는데 그냥 믿고 빌려가라는 구조더라고요. 프랑스였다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가져가고 안 돌려줬을 수도 있어요. 그게 자랑은 아니지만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달랐어요. 누가 지켜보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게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걸 보니까 좀 민망해졌어요. 처음에 제가 얼마나 한국을 단순하게 생각했는지 느껴졌거든요. 나는 배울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내가 배워야 할 게 많구나 싶었죠. 그날 오후 혼자 작은 책방에 들렀어요. 책을 고르며 걷고 있는데 조용히 바닥을 청소하던 작은 로봇 하나가 제 앞에서 멈추더니 아주 작은 목소리로 실례합니다 라고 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뒷걸음질 쳤고 로봇은 살짝 방향을 바꾸고 다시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니, 귀엽기까지 하네. 작게 웃으며 말했죠. 그날 밤 프랑스에 있는 알렉스와 화상통화를 했어요. 늘 그렇듯 뭔가를 씹으면서 화면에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알렉스가 물었어요. 한국에서 택배 사냥은 잘하고 있어? 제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기억나? 그 얘기 이제 보니까 난 미래랑 같이 살고 있었던 것 같아. 진심이야? 알렉스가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응. 도시 전체가 마치 사람들의 시간을 아껴주는 방식으로 설계된 디자인 같아. 작은 것 하나하나가 다 이유가 있어 보여. 알렉스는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여전히 반신반의였어요. 멋지긴 한데 그냥 겉멋든 기술 아닐까? 가끔은 보여주기용일 수도 있잖아. 그 말을 듣고 저도 살짝 멈칫했어요. 맞는 말일 수도 있었거든요. 혹시 나 겉만 보고 감탄하고 있는 걸까? 보관함이나 로봇이 그냥 반짝이는 장난감이면 어쩌지? 그 의문이 밤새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잠이 오지 않아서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디자인하면서 진짜로 중요하게 여겼던 건 뭐였지? 예쁘게 보이는 것도 좋지만 결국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사람들이 덜 복잡하게, 덜 불편하게 살 수 있게 돕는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익숙하지도 않은 도시 한가운데서 진짜 디자인이 어떻게 일상 속에 스며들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느꼈어요. 약간의 설렘, 그리고 약간의 의심이 동시에 생겼어요. 진짜 이 도시가 뭔가 중요한 답을 알고 있는 걸까? 그리고 다음 날 아침 결심했어요. 이제는 멀찍이서 관찰만 하지 않기로요. 직접 부딪히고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이 시스템들을 만든 사람들한테 배우기로요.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보관함이나 라떼 얘기가 아니었거든요. 이건 제가 놓치고 있던 무언가에 다가가는 과정이었으니까요. 몇 주가 지났어요. 뭐랄까, 부드러운 바람처럼 조용히 지나갔지만 그 속엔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 택배 보관함을 경험했을 때의 설렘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자주 생각났죠. 서울이 예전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마치 누가 도시의 껍질을 살짝 벗겨준 것처럼요. 그 속엔 작지만 정교한 시스템들이 숨겨져 있었어요. QR로 주문하는 메뉴판, 자동으로 열리는 출입문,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층을 안내하는 엘리베이터까지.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게 많아질수록 저는 점점 더 궁금해졌어요. 도대체 왜 이런 게 이렇게 많을까? 단지 기술 자랑이 목적일까? 그 궁금증을 안고 점점 회사 동료들과 말을 많이 섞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도의 인사만 나눴는데 이제는 점심시간에도 옆에 앉고 커피 타임에도 귀를 열어두게 되더라고요. 어느 날 점심시간, 조용하지만 항상 책을 들고 다니던 은지 씨라는 분 옆에 앉게 됐어요. 30 초반쯤 되어 보였고 영어가 유창하진 않았지만 저희 둘은 서로의 부족한 언어 실력에도 불구하고 신기하게 대화가 잘 통했어요. 창가 자리였고 유리창 너머로는 커피를 손에 쥐고 가방을 어깨에 건 채 서둘러 걸어가는 사람들이 보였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왜 여기엔 이렇게 보관함이나 로봇 같은 게 많은 걸까요? 은지 씨가 창밖을 잠시 보더니 고개를 돌려 조용히 말하셨어요. 여기 삶은 좀 바쁘거든요. 너무 바쁠 때도 있어요. 혼자 사는 사람도 많고 대부분 늦게까지 일하니까요. 집에서 택배 기다릴 시간도 없고 전화 상담받기도 어렵죠. 그래서 이런 보관함이 우리에겐 자유를 주는 거예요. 자유라는 단어에 마음이 탁하고 멈췄어요. 그 단어가 너무 강하게 다가왔어요. 은지 씨는 말을 이었어요. 우리가 기계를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스트레스를 덜고 싶은 거예요. 어느 순간 편리함이 선택이 아니라 필요가 되더라고요. 저는 젓가락질을 멈추고 가만히 밥을 씹으며 생각했어요. 그 말이 머릿속에서 뱅뱅 돌았거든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검색창에 한국 1인 가구 비율을 검색해봤어요. 놀랍게도 전체 가구의 33% 이상이 혼자 사는 가구라는 통계를 봤어요. 거의 세 집 중 한 집이 1인 가정이라니 정말 놀라웠어요. 프랑스에선 혼자 산다고 하면 보통 학생이거나 예술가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나이와 상관없이 혼자 사는 게 특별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 혼자서 식사하고 쇼핑하고 몸이 아파도 스스로 챙겨야 하는 삶. 그래서 도시가 그 틈을 메워주는 방식으로 바뀌게 된 거겠죠. 보관함도 키오스크도 우산 공유함도 다 그런 맥락이었어요. 겉만 번쩍이는 기술이 아니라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여유를 주기 위한 선택이었어요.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됐어요. 비 오는 날 보았던 우산 스탠드는 일기예보 볼 시간도 없는 사람들을 위한 배려였고, QR 결제는 동전 찾는 시간을 아껴주는 장치였고, 서점 바닥을 조용히 닦던 로봇은 누군가에게 5분의 휴식을 줄 수 있는 도구였던 거예요. 제가 한국에 온 건 가르치기 위해서였는데 배우기 위해서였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됐죠. 그날 밤 스케치북에 평소와는 다른 걸 그렸어요. 앱도 아니고 화면도 아니었어요. 그림이라기보단 하나의 아이디어였어요. 디자인은 사용자의 움직임을 조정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시간을 돌려주고 여유를 남기고 존중을 지키는 일이어야 한다. 그렇게 깨닫고 나니 한국은 더 이상 낯선 나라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생각이 깊은 도시로 느껴졌어요. 프로젝트 마지막 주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다가왔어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나 싶은 마음과 함께 이제 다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게 조금 서운하기도 했죠. 하지만 그 전에 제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었어요. 발표였죠. 회사팀에서 저에게 부탁한 발표 주제는 서울에서의 3달 동안 무엇을 배웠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단순히 업무 내용만이 아니라 이 도시에서 느낀 삶에 대해서도요. 그날 밤 숙소 책상에 앉아서 차가운 보리차를 옆에 두고 스케치북을 펼쳤어요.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가 떠올랐어요. 복잡했던 거리, 조용했던 엘리베이터, 그리고 네, 그 보관함. 모든 시작은 거기서부터였어요. 그래서 발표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일상 속 영웅을 위한 디자인. 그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서 지켜본 사람들은 퇴근길에 지친 발걸음을 옮기고 혼자 밥을 먹고 도움이 필요해도 아무 말 없이 스스로 해내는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 분들이야말로 진짜 영웅이라고 생각했어요. 개발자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아니고 그냥 잘 살아내는 사람들이요. 발표 당일 아침 제 가슴 속에 북소리처럼 쿵, 쿵, 쿵 심장이 뛰었어요. 하얀 블라우스를 입고 유리로 된 회의실 앞에 섰어요. 프로젝터 소리가 낮게 울리고 화면에는 제 슬라이드가 뜨기 시작했죠. 첫 번째 사진은 바로 그 보관함이었어요. 이 작은 박스 하나가요, 저에게 디자인이 뭔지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몇몇 분들이 눈썹을 살짝 올리셨고 어떤 분은 앞으로 몸을 기울이셨어요. 저는 이어서 말했어요. 처음엔 당황했지만 그 다음엔 놀랐고 결국엔 감동받았어요. 아무 말도 필요 없고 누구와도 마주치지 않아도 내 물건을 정확히 편하게 받을 수 있었거든요. QR 주문 메뉴, 서점의 로봇 청소기, 우산 스탠드 사진도 보여드렸어요. 잠시 말을 멈추고 호흡을 가다듬었어요. 처음엔 그냥 멋진 기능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어요. 이건 멋이 아니라 해답이더라고요. 도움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빠르게 살아야만 하는 삶을 위한 해답이요. 뒤쪽에 앉아있던 은지 씨를 봤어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리고 제가 검색해서 알게 된 데이터를 소개했죠. 현재 한국 가구 중 약 33%가 1인 가구라고 해요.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디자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했어요. 좋은 디자인은요, 크게 외치지 않아요. 조용히, 그리고 부드럽게 사람들의 하루의 작은 여유를 남겨줘요. 회의실 안이 잠깐 고요해졌어요. 그리고 한 분이 손을 드셨어요. 강 부장님, 회사의 시니어 엔지니어셨죠. 항상 점잖고 조용하신 분이었어요. 좋은 아이디어 같긴 한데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이런 게 그냥 기본 아닌가요? 다들 쓰는 시스템이잖아요. 심장이 잠깐 철렁했지만 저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젠 알아차리지도 못할 만큼 익숙한 거잖아요. 그게 진짜 디자인 아닐까요? 조용한 웃음소리가 들리고 어디선가 박수 소리도 작게 났어요. 그날 오후 알렉스에게 메시지가 왔어요. 그가 온라인으로 발표를 지켜봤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한국이 뭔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네. 저는 복도에서 그 문자를 보고 웃음이 터졌어요. 그래서 내가 뭘 했어. 답장을 보냈죠. 그 순간 낯선 나라의 사무실 한복판에서 저는 더 이상 외국인이 아니었어요. 그저 드디어 제대로 귀 기울이게 된 사람이었어요. 파리에 있을 땐 디자인을 예술처럼 생각했어요. 보기에 예쁘고 발표 자료에서 박수 받을 수 있는 아이디어. 그게 좋은 디자인이라고 여겼죠. 그런데 한국에서 지내면서 깨달았어요. 진짜 좋은 디자인은 조용하다는 걸요. 말도 없고 색깔도 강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 슬쩍 나타나서 누군가의 하루를 조용히 받쳐주는 손처럼 존재하는 것. 한국을 떠나야 하는 아침, 솔직히 아직 준비가 안 된 느낌이었어요. 짐은 다 쌌고 여권도 가방에 잘 넣어놨지만 몸은 로비에 서 있으면서도 마음은 계속 미련이 남더라고요. 공항으로 바로 가야 했는데 발걸음은 이상하게 엘리베이터 옆 회색 벽 쪽으로 향했어요. 그곳에 그대로 서 있었어요. 택배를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열어볼 것도 없었는데 그냥 바라보게 됐어요. 아무 소리도 불빛도 없던 그 회색 보관함, 늘 조용했고 늘 제자리에 있었죠. 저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서 B2번 문을 천천히 쓸었어요. 그 문이 제 인생에서 처음 열린 날이 생각났어요. 그때 저는 한국이 좀 낡고 복잡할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완전히 오해였죠. 한국은 뒤처진 곳이 아니었어요. 단순히 기술이 발전된 곳도 아니었고요. 현실적인 문제를 영리하고 사려 깊게 풀어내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였어요. 처음 한국에 올 때 저는 뭔가 가르쳐야겠다는 마음이 있었어요. 프랑스 디자이너로서 뭔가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죠. 근데 결과적으로 저는 배우는 입장이 되어 있었어요. 진짜 좋은 디자인은 눈에 띄거나 멋있어 보이는 게 아니었어요. 상 받은 것도 아니고 트렌드에 맞춘 것도 아니고요. 그건 작고 실용적인 친절이었어요. 하루 종일 지친 사람에게 택배를 편하게 찾을 수 있게 해주고, 갑자기 비 오는 날 우산 하나가 누군가를 지켜주고, 아이 손을 잡은 부모가 카드 찾지 않아도 결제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게 바로 디자인이더라고요. 파리로 돌아오니 거리와 건물은 익숙했지만 저 자신은 좀 달라진 느낌이었어요. 첫 출근 날 동료들이 제 책상 앞에 모였어요. 한국 어땠어? 누군가 물었고 저는 웃으며 말했어요. 생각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진을 보여줬죠. 멋진 건물보다도 QR코드 표지판, 셀프 결제기, 그리고 서점 바닥을 청소하던 작은 로봇 같은 것들을요. 한 동료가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어요. 그런 거 그냥 요즘은 다 있지 않나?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더 대단한 거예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제는 티도 안 나는 그게 진짜 디자인이잖아요. 며칠 뒤 팀 미팅에서 저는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이제 박수 받으려고 디자인하지 말고요. 사람들을 위해 디자인하자고요. 은지 씨가 말했던 것처럼 한국에선 혼자 사는 사람이 많고 늦게까지 일하는 사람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이 그냥 편리한 기술이 아니라 필수적인 인프라가 되는 거죠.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고 몇몇은 조용히 있었어요. 괜찮았어요. 그 반응도 이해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서 배운 건 단순한 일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삶의 철학이었거든요. 지금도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마다 저는 제 자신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요. 이건 누군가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해줄까? 나한테 그 보관함이 그랬던 것처럼? 그 대답이 예라면 그건 좋은 시작이에요. 세상을 바꾸는 건 언제나 시끄럽고 반짝이는 것만은 아니에요. 가끔은 아주 조용한 공간, 엘리베이터 옆에 놓인 작은 회색 문 하나가 우리 마음을 바꿔놓기도 하죠. 그걸 알아챌 수 있었다면 이미 충분히 달라진 거예요. 당신의 일상엔 조용히 도와주는 디자인이 있나요? 우리 곁에 작고 조용한 변화들, 그걸 처음 알아차렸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기억하는 작지만 따뜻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거죠?